오늘은 MBTI ENTJ가 태양인을 얼마나 닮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태양인은 얼굴이 또렷하고 결단력 있는 인상을 풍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ENTJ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한 눈빛, 또렷한 말투, 회의나 모임에서 중심을 잡는 말의 힘. 이들은 말 한마디로 주목을 받는 스타일입니다. 카리스마 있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두 유형의 대표적인 공통점입니다. 동의수세보원에서 태양인을 항상 앞으로 나아가고 물러서기를 싫어한다고 표현합니다. 이건 ENTJ의 성향과 정말 똑같습니다. 목표가 생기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추진력, 문제 해결에서 중심을 잡으려는 성향, 계획과 전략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려는 사고방식, 이런 점에서는 ENTJ는 현대의 태양인형 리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태양인은 사람을 쉽게 사귀고 대인관계에 능한 체질로 묘사됩니다. ENTJ도 낯을 가리지 않고 누구와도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사교성 있는 타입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들의 관계 방식입니다. 필요하면 적극적으로 다가가지만 감정적 유대보다는 목표 중심, 끊을 땐 냉정하게 끊는 맺고 끊음이 분명한 스타일입니다. 감성보다는 판단이 앞서는 전략적인 대인관계가 공통된 특징입니다. ENTJ는 감정 표현에도 서툴고 상대 감정에 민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태양인도 말이 직설적이고 퉁명스러울 수 있지만 그만큼 숨김이 없습니다. 이런 스타일은 때론 무섭지만 오히려 거짓 없이 솔직함, 책임감 있는 태도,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믿음직한 면모를 보여줘서 신뢰를 주는 리더가 되기도 합니다. 태양인은 실제로 매우 희귀한 체질입니다. ENTJ도 전체 인구의 2에서 3%밖에 되지 않는 희귀 MBTI 유형이죠. 그렇지만 이들은 사회 곳곳의 리더 자리에 자주 등장하고 자신만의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소수지만 강한 영향력을 가진 타입, ENTJ와 태양인은 그런 점에서 정말 많이 닮았습니다.